Hello, nice day, good morning.
다음엔 그렇게 하자고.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와! 와우. 무야호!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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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봄이 왔어요. 아, 아, 상하이 봄철이냐 봄봄 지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 그늘 아래 봄나비 엉 귀엽다. 늙은 봄철이냐 봄봄 젊은이 봄철이냐 봄봄 흑각사
야, 날씨 대박이야. 오늘 몇 도인 줄 알아? 밖에 이십사 도야. 대박 아닙니까?
나도 눈 있어.
댕기고
아, 그래?
나도 보인다고.
아, 봤어?
남풍이 남 귀엽다.
못 봤을까 봐. 이십사 도 너무 기분 좋은 온도 아니야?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야, 벌써 산이 보여. 야, 벚꽃 핀 거 봐. 이거 빨리 찍어야 돼.
어.
벌판으로.
아, 예약하고 오신 거예요?
네.
몇 번 데크 예- 예약하셨어요?
비 십칠이야.
비 십칠?
네. 아, 네.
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런 걸 주시는구나.
그럼 할인은 어떻게 되는 건데?
근데 할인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안양 사람들은, 안양 시민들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줘요.
알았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긴가요? 아, 시작해볼까?
시작해볼까?
아, 나. 어, 여기 올라가는 것도 일인데? 예! 어, 여기 위에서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 어,
어, 그러게? 이게 앞인가? 그럼 이렇게 해야겠네?
쌉 가능. 아, 거기가 단면허리구나.
어.
어, 괜찮은데, 크기?
가, 가능하겠어?
어.
딱 중앙에 해야겠다. 그치?
아, 오케이.
잘. 내가 가져올게. 어딨어?
어머, 얘 왜 이래?
아! 아!
아!
아,
어머, 얘 왜 이래?
어! 저리 가라고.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어! <laughs> 야, 오징어팩 너무 귀엽다.
맞아.
너무 귀여워.
그니까 누가 아이디어야?
어떻게 이러지? <laughs> 누가 아이디어 뭐. <laughs> 상 주려고요?
칭찬해주게. 아, 칭찬해주게.
됐지?
좋아요.
응, 대충 이렇게 세워놓고. 어, 어. 괜찮아. 어딨어, 이거 넣는 거?
이거 아니야? 어, 뭐야. 어머, 어머.
어딨어, 그 회사. 어! 아!
왜?
뒤집어서 한 거지? 이거 아니지? 야, 이거 맞지? 야, 이거 봐. 뒤집어서 했잖아. 잠깐만, 이거, 이것만 다시 차분하게. 이거 빼봐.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자존심 상하는데?
<laughs> 반. 텐트 뒤집어서. 아, 이게 텐트는 뒤집어서 치면 안 된다.
안 된다.
양면이 아니다. 어머, 얘 왜 이렇게 희, 왜 이래? 어머, 얘 왜 이래? 어, 여기 아무도 없는 거 대박인데? 아, 어, 미안, 미안.
어, 미안!
아, 괜찮아.
<laughs>
<laughs> 나한테 미안하다고. <laughs> 주위에서 미안. <laughs>
여기.
두 번째?
다음엔 그렇게 하자고. 응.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날씨가 너무 좋잖아.
진짜.
아, 깜짝아. 깜짝 놀랐어. 열심히 해야지 더. 청춘 영화처럼 찍어줘.
아, 가능.
청춘 영화 뭔지 알지?
어. 완성!
헉, 나쁘지 않은데요?
완전 대박.
어머, 이거 왜 안, 어머, 얘 왜 안 펴져? 어머, 얘 왜 이래? 어머머.
좀 가벼우면 좋을 것 같긴 해.
뭔가 너무 부담스럽게 커.
그러면 로또 당첨되면 사자.
그냥 사지 말자고 말해. 김정아, 이것 좀 받아주라.
로또 당첨되면.
<laughs> 어?
Thank you!
<laughs>
아, 윤정아 미안해.
엉망진창. 됐나? 됐다. 끝.
끝.
<laughs> 언박싱.
아, 아 맞다.
<laughs> 예.
짜잔, 짜잔.
언박싱 시간.
오, 엄청 크네?
진짜?
어, 원래 이렇게 큰 거야?
와우.
오, 좋아.
오, 제발 다 들어가라.
아, 제발.
이게 꼭 요리하는 프로 보면 꼭 이 오일 스프레이를 쓰더라고.
아, 안 들어가, 다. 안 돼. 우와.
감성의 끝판왕.
우와.
<laughs>
진짜.
어, 오, 대박.
오일 미스트.
어, 야, 대박.
어, 좀 약간 감성 있는데?
어, 이거 진짜 멋있지?
그니까.
이게 뭐야? 야, 야, 진짜 대박이다.
오케이, 잘 샀어. 거의 데코야. 감성 데코.
오늘은 간식.
와플.
칙칙 뿌려볼까?
응.
우와, 네.
오, 아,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
어, 아, 여기다. 우와!
오, 좋은데? 나도 한번 뿌려볼래. 이게 딱 적정 시간 굽는 게 아주 어렵더라고.
맞아.
제가 커피를 끓여드리지요.
좋습니다.
좋지요.
좋지. 아, 옛날엔 난로가 해줬었는데, 그 역할을.
그니까.
합니다. 어. 와!
<gasps> 와, 미쳤다, 진짜. 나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잘 구웠는데? 진하게 해줘?
응.
와, 딸기 진짜 맛있겠다. 와, 딸기 진짜 대박인데? 아우, 맛있겠다. 진짜 예쁘게 만들어보고 싶다. 데코해보고 싶다.
야, 어. 이제 그만 가도 되겠다.
<gasps> 다 된 거야? 미쳤다, 진짜.
한다?
응.
어, 저 생크림 많이 녹았다. 생크림 많이 녹았다.
나쁘지 않아. 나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 잘했어.
크림이 엄청, 엄청 녹았네.
독창적이야.
화이팅.
이렇게 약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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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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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줘. 눈처럼. 또, 또, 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장난 아닌데?
대박. 대박, 대박.
야, 이거 거의 파는 비주얼이잖아.
오!
야, 이거 거의 돈 받고 팔아야 되는 수준인데?
어딨지? 잘 먹겠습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와우.
소리 봐. 와, 이거 진짜.
음! 차가운 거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
와,
음! 어떡해? 응.
너무 맛있어.
음.
짠 한번 해.
음, 음.
짠.
음.
타임. <laughs>
<laughs> 잠깐만. 상상치 못한 정체.
와, 미쳤다잉. 어, 너무 맛있다.
아, 이 블루베리 녹아가지고 이, 이, 아, 이것도 진짜.
음. 음. 타임. <laughs>
<laughs> 상상치 못한 정체. 진짜 이것도 다 먹어. 난 내 목 다 먹었어.
진짜 아니야.
맞아.
아니, 나 진짜 많이 먹었어. 나 너가 안 먹고 싶은 거야?
거짓말 좀 하지 마. 나 식탐 안 부려. 나 식탐 부리는 사람 아니야.
나 이거 다 아, 알지, 알지.
나 식탐 같은 거 부리는 사람 아니야.
<laughs> 어, 너 무슨 거의 청춘 영화다, 지금? 여기도 진짜 예뻐. 와, 어떻게 이렇게 소나무 사이에 해놓을 생각을 했냐? 완전 소나무 숲에다가 캠핑장을 해놨네. 여기 더 푸르러지면 진짜 예쁘겠다. 왜냐면 여기 다 아직 덜 푸르러졌어.
맞아, 맞아.
무야호!
무야호.
<laughs>
<laughs> 뭐야.
무야! <laughs>
무한.
무야호!
무야호.
쉬는 시간 신이 만든 시간 쉬는 시간 신이 만든 시간
<laughs> 여기까지 가져야 돼.
<laughs> 파이트. 맞아.
바이.
파이트.
나는 지금까지 갔던 데 중에 <laughs> 제일 좋아.
<laughs> 거의 마음이 갈대야. 갈대야.
갈대야.
갈대야. 갈대야.
갈대야.
우리 이거 텐트 사고 첫 캠핑장이야.
진짜?
어.
헉, 그랬나?
왜냐면 계속 노지 갔어, 우리 텐트 사고.
그랬나? 아, 처음, 아, 그렇네. 거기 처음이 맞네, 맞네.
여주 신륵사고. 응.
맞네.
오일 좀 뿌려주세요.
아, 예, 예, 예.
여기 볶음김치 할 거니까. 오! 너무 좋아!
윤정이 할머니 김치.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밖에 안 먹은 사람은 없다는.
아, 맞지, 맞지. 어, 이따가 설거지하는 사람 아주. 잔치야, 잔치. 명절이요.
혼자 가져가서 씻고 오기. 같이 가주잖아. 그 사람은 여기서 즐기고 있는 거야. 이겼으니까.
혼자 알아서 찍고 오기.
씻고 설거지하고 다 하오기.
왜 나, 내 아일 것 같지?
<laughs>
아, 진짜 이거 또 이템 아닙니까?
어, 나 처음 먹어봐서 너무 기대돼.
이십일 에스에스 신상. 옛날 도시락. <laughs>
나 근데 이거 볶음김치다. 얼마나 설탕 많이 넣으면 맛있는 거잖아. 그치?
좋아요? <laughs> 귀여운데?
아, 귀여워.
아, 맵게 가자고.
어, 너무 잠깐만.
끓는다. 오케이, 오케이. 몇 분이야? 걔는?
십오 분.
김치 위에다 넣겠어.
오케이, 이거 하고 나면은 밥 다 되겠는데?
오케이.
그거 되게 잡당한 거. <laughs> 아니야, 약간 양념한 거다. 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사십 초 남았어요. 사십 초 안에 완성하셔야 됩니다. 사십 초 남았어요.
빰빰빰빰 빰빰빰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해피.
<laughs> 파리도 아니야. 아주 징그럽게 생긴 아이야.
아, 나도 담으면 되는구나.
응.
밥을 야무지게 담아봐요. 갑니다잉.
네.
우와.
와우.
아, 그래.
사람들은 이 부분 안 보여주더라고.
자, 얼마나 섞을 거야?
곰발바닥 <laughs> 곰발바닥 새바닥 내 발바닥 곰발바닥 곰발바닥 새바닥 곰발바닥 내 발바닥.
제발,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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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원, 투, 하나,
Two. 방금 좀 충격적인 것 같아.
하나, 둘, 셋.
셋.
아, 이렇게. 나 된 거 같아.
오!
오케이, 이 정도면 난 됐다고 봐.
와! 됐다, 이 정도면. 잘 먹겠습니다.
아우, 군침 돌아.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와, 약간 추억이 생각나는 맛. 어렸을 때 다들 한 번씩 그 난로 위에 도시락 올려놓고
너, 네가 난로에 도시락을 먹었다고?
어렸을 때 먹던 딱 그 맛이야. 수업 시간에 몰래 까먹던 그 도시락 맛.
<laughs> 그 양푼 이런 데다 비벼 먹으면 이 맛 안 날 것 같아.
음, 생각보다 열심히 흔들어야 되네. 간편식 아니냐? 캠핑에서는? 최고의 간편식? 다 때려넣고 흔들면 돼.
맞아.
메뉴 선정이 아주 기가 막혔다.
My sister 감사합니다.
생크림.
My sister가 추천해준 메뉴 아니에요?
아, 이거?
크로플팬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멸치볶음 감사합니다.
음.
아, 아, 김치 감사합니다.
음.
아, 행복하다.
음.
그래서 저기 맴돌아. 어어.
아, 갔구나.
<laughs>
아, 이거 캠핑 거리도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아, 깜짝아. 아, 깜짝아.
누구세요?
<laughs> 뭐라고? <laughs> 나 심지어 너 한 말 못 들었는데 뭐라고? 하자마자 메아리처럼 너가 한 말이 지나가 뭐라고?
뭐라고 했는지 떨어지, 나도. 누구세요? 어, 나 누구 온 줄 알았어.
<laughs> 굉장히 멸치볶음 잘하네.
그럼.
맛있어, 멸치볶음. 설거지배 젠가 한 판 갑니다. 갑니다. <laughs> 갑니까?
<laughs> 갖고 와.
지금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설거지가 지금 거의 한 팔 인분 설거지야.
야, 지금 설거지양 장난 아니야.
우리가 가져온 모든 식기용품을 <laughs> 한 번씩 씻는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랑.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도 한가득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와우.
어쨌든 지금 엄청 많아요. 자,
가시죠.
설거지배 젠가 내기. 뭐 규칙이 뭐.
건드리면 끝.
어, 그거 까먹으니까 무섭다.
아, 시간 없어요, 선생님. 어, 건드렸어. 두 손 쓰기 없어.
아, 야, 이거 시작부터 이거, 이거, 이거 시작부터 큰일 났는데?
한 손 써야지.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아, 어떡해.
어, 두 손 쓰기 없어. 두 손 쓰기 없어.
어떡해.
이게 팍 빼면 되잖아.
안 되지.
오.
아, 진짜 어렵다.
오.
오, 타임.
<laughs> 이야.
<laughs> 아, 잘하네.
아씨, 잘하네.
아, 아, 이거는. 아!
삼세판? 대신 한 번 진 걸로 하고 내가.
더. <laughs> 나 속을 뻔했어. 받고 더블로 갑니다.
방금 뭐가 더
<laughs> 자, 올인합니다.
삼 판 이 선승제. 오, 잘하네? 어떻게 그래?
이거 제가 이기면 이거 바로 끝입니다.
네.
여기서 지시면 내 아침 설거지까지.
<laughs>
이제 묵고 더블로 갔기 때문에. 아, 와, 이제 진짜 위험한데?
진지하게 말하는 거 엄청 웃겨.
아, 오!
오호.
오! <laughs>
쓰러져, 쓰러져. 아, 쓰러지지 않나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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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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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어떡해, 무너졌어.
너가 한 거야.
아니야, 버리한 거야.
너가 한 거야. 너가 쳤지?
아니야. 아, 거의 다 성공했는데.
같이 따라 나온 줄 알았지?
아, 어떡해. 나는 진짜 어떡하지? 아, 어떡해.
<laughs> Yes, 예. 그래서 잘 딱 하세요.
얘 건드렸는데?
어, 어. 귀였어?
어.
어. 확실해? 비디오 판독한다. 너 거짓말 치면 마음에 손 얹고! 이었지?
<laughs> 아, 어떡해요.
따가라.
저 안 할래요. 심장이 너무 쫄깃거려서 못하겠어요. 잠깐만, 타임. 아. 왜 나, 내 아이일 것 같지? <laughs> 나는 근데 나는 있잖아. 나는 너가 걸렸잖아? 나는 같이 가주려고 했어, 사실.
<gasps> 대박. 저기 앞까지만 같이 가줄게.
아니야, 난 기분 좋게 할 거야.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아, 진짜야. 야, 은정아, 진짜 가. 나 너 설거지하는 거 못 봐.
내가 헹궈줄게.
하여간 넌 정이 많은 게 문제야. <laughs>
여기다 나 수저 이런 거. 화장실 갔다 올게.
네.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늦게 왔어?
물이 점점 딱, 야, 너 몸 손 시려.
아, 줘, 얼른.
아,
네가 후딱후딱 넘기면 후딱후딱 끝나지.
알았어, 알았어. 시작은 나였는데 <laughs> 끝은 너가. 은정아, 고생했어. <laughs>
아, 젠가 좀만 잘할걸.
아, 연습 좀 해야지.
오타가 너무 많아서요. 오지랖 좀 부렸죠.
Yes.
자, 맛있겠네요.
이야.
이거, 이거 아주 아주. 이걸 사람들이 진라면 순한 맛이 맛있는지 잘 모른다고. 아, 진짜 순식간에 어두워졌다.
오, 잘한다잉?
뭐라뭐예. 일 분 남았어. 경건한 마음으로 먹을 준비 되셨습니까?
아멘.
아, 근데 이거 꼭 사 분 기다려야 돼?
응.
어!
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겠다.
음. 라면은 야외에서 먹어야 돼.
이거 완전 에이에스엠알 아닐까?
와, 국물 진짜 뜨겁다.
음! 음! 오늘 진짜 메뉴 완벽했다.
맞아.
완전 기승전결 완벽했다. 이제 밤 돼도 안 춥네. 시원해.
시원해?
<laughs> 시원하다고 했냐?
<laughs> 음.
<laughs> 이래야.
왜 자꾸 저기를 가르쳐?
<laughs> 두세요. <laughs> 두세요.
누구세요?
야, 우리 오 분 만에 다 먹은 거 아니야? 아, 맥주 한 캔 하고 싶다.
진짜 맛있겠다.
꼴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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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딱.
<laughs> 어느새 오백 밀리리터가 없구나. <laughs>
아.
봄이 왔어요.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